안녕하세요. 헬로트레킹의 정우입니다. 오늘은 테크니카 포지S 등산화 실사용 리뷰를 준비해봤는데요. 어, 이 등산화는 작년 구월에 주문해서 약 십 개월 정도 사용한 등산화입니다. 제품에 대한 자세한 스펙은 전에 만들어둔 영상이 있으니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사람마다 다를 수 있겠지만 저는 등산화를 고를 때 중요하다 생각하는 네 가지 부분이 있습니다. 어, 첫 번째는 내구성, 그 다음에 접지력, 그 다음에 착용감, 그리고 warranty 부분입니다. 어, 쉽게 말해서 에이에스 부분이죠. 오늘은 이 카테고리 안에서 실사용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게요. 첫 번째로 살펴볼 부분은 등산화의 내구성입니다. 등산화는 다양한 환경에서 노출이 되기 때문에 내구성이 약하면 본질적으로 등산화의 기능을 제대로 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데요. 테크니카 등산화를 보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어퍼 부분을 살펴보면 크게 찢어졌다거나 까진 부분을 찾아볼 수는 없습니다. 물론 뒤에 라벨이 지워지는 정도는 있는데 테크니카 자체에서 만든 소재로 내마모성이 강한 스트레치 직물을 사용했다고 하네요. 겉에는 티피유 열 가소성 폴리우레탄이라고 해서 코팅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제 생각에 약간 비슷한 게 있다고 하면은 아크테릭스에서 나온 아크럭스 티알 등산화 어퍼 부분이랑 소재가 약간 비슷한 것 같아요. 방수는 비오는 날 직접적으로 신어본 적은 없고 마카벨리 트레킹을 갔을 때 어, 어퍼가 살짝 위까지 올라오는 팔 미터 정도 길이의 계곡을 건널 때 발이 젖진 않았고요.
제가 이제 이제 냇가 한 열 번 정도를 제가 발등까지, 발등까지 담그면서 걸었었어요. 그랬는데 뭐 양말은 전혀 젖지 않았고요. 오히려 뭐 뽀송뽀송하게 잘 유지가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고어텍스 부분은 굉장히 우수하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안나푸르나, 소백산, 태백산 등의 눈산을 다녀왔을 때도 어퍼 부분에 물이 흡수되긴 했지만 어, 고어텍스 라이너가 있어서 발이 젖진 않았습니다. 따로 어퍼를 관리한 건 아니기 때문에 흡수가 된 것 같고, 이 부분이 싫으신 분들은 등산화 발수제를 활용해가지고 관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신발끈인데 다른 등산화 끈에 비해서 진짜 얇은 편이에요. 그래서 끊어지는 거 아니냐라고 걱정할 수도 있는데 진짜 놀랄 정도로 튼튼합니다. 어, 제가 막 돌이나 이런 데 되게 험하게 찍히고 그랬는데 지금도 끊어진 적 한 번 없고 크게 손상되거나 파손되진 않았어요. 마지막으로 살펴볼 부분이 솔 부분인데요. 어, midsole이랑 그 다음에 outsole 부분입니다. 어, midsole은 충격 흡수에 좋은 에바 소재를 채택해서 사용을 했는데요.
에바 소재의 특성상 눌림 현상은 피할 수가 없어서 어, 테크니카도 한 일 년 정도 가까이 신으니까 눌림 현상이 조금 발생은 합니다. 근데 등산을 하는데 이 정도는 뭐 불편한 점은 하나도 없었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outsole 부분은 예전에 촬영할 때 살펴보고 이번에 처음 봤는데 갈렸다? 라고 생각할 부분이 크게 없었어요. 그래서 정말 놀랐습니다. 아무래도 비브람사의 메가그립을 사용을 하고 있어서 내구성만큼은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한 일, 이 년 더 신는다고 해도 창갈이를 따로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은 그런 창이에요. 두 번째로 살펴볼 부분은 등산화 하면 가장 논란이 많은 부분이죠. 접지력입니다. 우선 테크니카 포지S outsole은 비브람사의 메가그립을 채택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예전에도 영상에서 설명을 드렸지만 비브람사는 등산화 outsole 분야에서는 정말 명성이 높은 곳이죠. 비브람사 홈페이지에서 메가그립을 살펴보면 습하거나 건조한 지형의 접지력이 우수하고 내구성이 뛰어나며 안정성과 유연성의 균형이 좋다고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어, 저도 실제로 사용하면서는 굉장히 만족한 그립인데요. 다만 접지력이 아무리 좋아도 산행 중 체력이 많이 떨어져서 다리에 힘을 풀고 걷거나 혹은 산에 대한 경험이 부족해서 밟지 말아야 할 지형을 밟았을 경우에 미끄러진 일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사실 그런 부분을 제외하고 본다면 저는 미끄러진 기억이 한 다섯 번 정도도 없었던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설악산이나 북한산 암벽길에서 접지력은 충분했다고 느껴졌고요. 또한 젖은 지형에서는 오히려 더 조심하게 돼서 미끄러진 기억이 없었습니다.
접지력. 마카벨리가 굉장히 건조한 곳인데 내리막길에서 미끄러진 기억이 거의 없어요. 흙먼지가 되게 많고 자갈들도 되게 많은 편이었는데 뭔가 바닥에 딱 붙는 느낌? 그래서 접지력은 뭐 우수했다.
제가 약 삼 킬로그램 정도 되는 카메라 장비를 손에 잡고 올라가야 하는 경우가 많아서 산행 스타일이 조금 조심스러울 수도 있어요. 그 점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세 번째로 살펴볼 부분은 등산화의 편의성입니다. 등산화의 내구성이 좋고 접지력이 좋아도 편하지 않으면 오래 신을 수가 없는데요. 그런 부분에서 테크니카는 발 성형이 되기 때문에 상당히 편하게 신고 있습니다. 제가 발볼이 큰 편이라 구입하고 처음 한 달은 조금 힘들었는데 발볼 쪽이 자연스럽게 늘어나고 성형한 부분들이 잘 잡아줘서 신을수록 제 등산화가 되는 기분이었어요.
발볼 부분은 아무래도 처음 살 때 정 사이즈로 구입을 해가지고 시작할 때, 아니 이미 샀을 때부터 좀 아팠어요 사실은. 그리고 이번 트레킹 하면서도 계속 발부, 오른쪽 발볼이 계속 쪼여가지고 이제 약지 발가락에 물집이 생겼어요. 그래서 마지막 날에 이제 테이핑을 하고 내려갔는데, 이거는 구입할 때 한 달 정도 신으신 분이 성형을 하러 와-, 오셨는데 그분 말로는 이제 한 달 정도 신으시면 발볼이 좀 넓어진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조금 더 신어봐야 되지 않을까. 뒤꿈치도 사 일차 정도부터 이제 뒤쪽에 이제 빨개지면서 물집이 잡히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테이핑을 하고 트레킹을 하기 시작했고요. 이것도 동일하게 먼저 사셨던 분이 신다 보면 또 괜찮아진다고 하셔가지고 이것도 조금 더 신어보겠습니다.
midsole의 적당한 쿠션감과 어, 성형한 인솔 부분 아치가 발바닥을 잡아줘서 열 시간 넘게 산행을 할 때도 발바닥이 아파 본 적이 없었습니다. 이 인솔의 느낌은 진짜 뭐라 설명드리기가 힘들어요. 신어봐야 아실 텐데 조금 신세계입니다. 인솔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를 하자면 오솔라이트 성형 인솔이라 관리할 때 그냥 물로 세척하고 말리면 돼서 관리가 정말 편합니다. 다만 인솔을 등산화에서 빼는 게 정말 정말 힘듭니다. 이 점은 참고하시면 되겠네요. 목 부분은 오버랩 디자인이라고 해서 발목 전체를 감싸주는 디자인을 하고 있는데 다른 등산화와 조금 다르게 생겼습니다. 직접 신어보면 굉장히 폭신폭신하고 발목을 좀 잘 잡아줘요.
우선 발목 부분 같은 경우는 굉장히 부드럽고 단단하다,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내려갈 때, 하산할 때 느꼈는데 발목이 좀 꺾이는 느낌인데 되게 부드러운데 안 꺾여요. 잡혀 있어요 이게. 그래서 굉장히 안정적이었던 것 같고요.
다만 저는 여기 안쪽에 이 검정 부분이 계속 밖으로 튀어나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외형이 조금 안 좋아 보였었는데 그냥 지금은 신고 있습니다. 저만 그런 걸 수도 있어가지고 자세히는 모르겠네요. 그리고 등산화를 신으면 일반적으로 발에 땀이 차긴 하는데 이 테크니카 포지 S는 심하지는 않고 오히려 이 오버랩 디자인 때문인지 발목에 땀이 더 찹니다. 더운 날에는 그게 조금 찝찝하긴 했어요. 그리고 열 성형을 기반으로 하는 등산화다 보니 장시간 착용하거나 등산화에 열이 가해지면 성형이 조금 풀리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매장을 방문해서 제가 재성형을 받았는데 처음 성형했을 때보다 조금 더 제 등산화 같은 느낌을 받았습니다. 아무래도 다른 부위가 제 발에 맞게 늘어났고 거기에 맞게 다시 성형이 되니까 어, 너무 더 편해진 것 같아요. 어, 저처럼 주 일 회에서 이 회 산행을 하신다면 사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에 한 번은 어, 성형을 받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마지막으로 살펴볼 부분은 회사 warranty 부분입니다. 쉽게 말해 에이에스라고 하죠. 어, 이번에 발성형 하러 강남에 있는 정산 티비엘에 들려서 관계자분께 죄송할 만큼 물어봤습니다. 답변은 굉장히 간단했는데요. 다 가져오시랍니다. 끈이던 창이던 다 고쳐주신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공식적인 warranty가 있는 건 아니지만 일부 금액을 주면 부분적인 교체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물론 비용이 들긴 하지만 새로 사는 것보다는 저렴하고 업체에서도 되도록이면 등산화를 오래 사용할 수 있게 해드리고 싶다고 하네요. 또한 발성형은 무료로 계속 이용할 수 있다고 하니까 이 점은 참고하시면 좋겠네요. 자, 이제 이 등산화 한번 추천을 해볼 건데요. 어, 첫 번째는 하이컷 중 등산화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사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완전 훌륭하다라고 말하는 건 아닌데 보통 하이컷 등산화의 이 정도 가격대를 보신다고 하시면 스펙이 대부분 다 비슷해요. 근데 발 성형도 되고 에이에스 부분도 어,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구입을 하셔도 어, 후회하진 않으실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어, 조금 유니크한 등산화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이 구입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어, 발 성형도 되고 디자인도 어, 조금 유니크하게 생겼습니다. 다만 험한 산행이나 장거리 백패킹 용도가 아닌데 어, 이런 하이컷 등산화를 사는 건 조금 과할 수 있겠죠. 그런 분들은 테크니카 라인에서 mid-cut이나 로우 컷 라인도 있기 때문에 어, 그쪽 라인을 한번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쪽도 어, 부분적으로 발 성형이 되기 때문에 어, 그것도 유니크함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어, 협찬도 아닌데 이렇게 너무 장점만 이야기한 것 같아가지고 어, 좀 죄송합니다. 리뷰라는 게 개인의 경험을 공유하다 보니 모두에게 맞지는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리뷰를 보실 때는 항상 비판적인 시각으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끝으로 오늘 이벤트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어, 여러분의 사랑으로 어느새 구독자가 사천 명을 넘었습니다. 지금 확인을 해봤더니 어, 수익금이 조금 나왔어요. 정말 조금이요. 그래서 다시 구독자님들에게 어, 환원을 해보려고 합니다. 협찬이 아니라 저희 수익금으로 어, 테크니카 포지 또는 미드 또는 로우 중에 택 일로 추첨을 통해서 한 명에게 선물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수익금이 크지 않아서 한 명밖에 드릴 수 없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방법은 지금 리뷰 영상 링크를 카페나 개인 에스엔에스 아무 곳에 공유를 하시고요. 어, 이 테크니카 등산화에 대한 어, 기대감을 짧게나마 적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 헬로트레킹 메일로 이름, 성별, 그 다음에 나이, 그 다음에 공유했던 에스엔에스 링크를 같이 보내주시면 끝입니다. 이벤트 접수 기한은 팔월 구일 일요일 이십삼 시 오십구 분까지 진행을 할 거고요. 추첨은 무작위 프로그램을 돌릴 예정이고 정리되는 대로 커뮤니티에 발표를 하겠습니다. 어, 저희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들을 위해 만든 이벤트이기 때문에 어, 설명란에 어, 따로 이벤트 공지는 하지 않겠습니다. 음, 그럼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